안녕하세요. 12월 10일 매일 성경 함께 나누겠습니다. 이 첫 번째 문단에 한 문장으로 만들기보다는 단어로 그냥 요약해 봤습니다. 모든 삶에 있는 하나님의 역사. 두 번째는 권력보다 나은 지혜. 그 밑에 완전한 의인은 없다. 사람들의 칭찬에 마음을 두지 말라. 지혜를 찾고자 했으나 찾지 못하였다. 여인에게서 지혜를 찾지 못하였다. 하나님은 사람을 정직하게 지었지만 사람이 많은 꾀를 내었다. 이 부분들을 이렇게 이제 쭉 갖다 붙여주면서 라벨을 달아줍니다. 이름을 달아줍니다. 그리고 그 순서를 한번 앞뒤로 해봅니다. 그래서 먼저 모든 삶에 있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고, 그런 하나님의 역사에 이르도록 사람들이 지혜를 가져야 되는데, 하나님이 사람을 정직하게 지었지만 많은 꾀를 내었다. 하나님 살아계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이웃을 사랑한다는 게 너무나도 쉽게 고백되어지면서도 우리는 수많은 그렇지 않은 삶을 살아가는 이유가 뭘까요? 많은 꾀를 내었다. 그래서 이 꾀라고 하는 그 지혜와 꾀라고 하는 부분들, 꾀라고 하는 사람의 문제, 사람의 종류가요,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나 자신도 그렇지 지혜를 못 찾고 대중에게도 뭔가 있을 것 같아서 칭찬받기를 원하고 여인에게서, 근데 그렇지도 못하는 거죠. 그래서 꾀가 있고, 지혜는요, 꾀, 요렇게 그 중에서 없다. 이거를 중심으로 이렇게 해볼 수 있다고 봅니다. 완전한 의인은 없고요. 그러면 지혜는요? 지혜는 뭘까요? 지혜는요, 하나님으로부터라고 볼 수 있죠. 그럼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들인데, 그러면 그 지혜의 기준은 뭘까요? 모든 삶에 있는 하나님 역사인데, 우리가 지혜가 해 되는 것과 나쁘게 되는 것, 그것들이 모든 삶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삶을 해석하기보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예요. 이게 뭐냐면 변치 않은 언약이죠. 하나님의 언약. 그리고 그 지혜란 언약에 대한 믿음이 바로 지혜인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혜의 단순성은, 지혜의 내용은요, 하나님 하나님의 언약이고요. 그리고 지혜를 갖는 방법, 이렇게 하나님 언약에 대한 믿음이죠. 예. 지혜로운 삶의 모양, 모든 삶 가운데, 이게 뭐냐면은 기쁨과 슬픔 가운데서 그의 삶을 모른다는 거죠. 모든 삶 가운데서. 그리고 기쁨과 슬픔을 이렇게 넣을까요? 그리고 모든 사람 가운데, 때로는 가까운 나로부터, 그 다음에 그러면 또 친구, 대중, 요리 이렇게 해서, 예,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의 그 지혜의 단순성은 하나님의 언약에 대한 단순한 믿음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뭐 사람들로부터 또 쓴소리를 들을 수도 있고 또 내가 예기치 못한 슬픈 삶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은 우리를 속이는 그림자이고 변치 않은 것은 하나님의 언약에 대한 단순한 믿음이요. 예. 그래서 단순한 믿음, 어린아이 같은 그 많은 꾀를 내지 않고 그런 게 단순한 믿음이 결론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언제나 사람은 이런 것에 대해서 귀를 기울이지만 그 하나님 말씀으로 하나님의 언약에 대한 단순한 믿음을 갖기를 바랍니다. 그거는 이미 우리의 입술에 늘 고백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으로 돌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